마리우스에게는 또 한 번의 기회가 찾아옵니다. 그 기회는 마리우스가 아프리카에서 일 년 더 있을 수 있게 했던 사건과 동일한 사건입니다. 현재 덴마크 지역에 살고 있었던 게르만족, 이들의 이들이 대거 이동하기 시작합니다. 게르만족들은 살던 땅 자체가 그렇게 비옥한 땅은 아닙니다. 덴마크 땅은 지금도 그렇고요. 그리고 게르만, 현재 독일 땅이죠. 독일 땅도 그렇게 비옥하다고는 할 수 없는 곳입니다. 프랑스 땅, 당시 갈리아라고 불리워진 땅은 늪지대는 많았지만 농사짓기는 굉장히 좋았다고 해요. 그래서 갈리아 지방에 있었던 켈트족들은 농사를 짓고 사는 사람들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문명적으로도 그다지 뒤처지지 않았다고들 합니다. 반면 현재 독일 땅은 빙하기가 끝나고 알프스에 있던 빙하가 녹아 북해로 흘러가면서 퇴적층들을 싹 긁어내서 굉장히 척박한 땅이었다고 해요. 나무는 많았지만, 나무가 많으면 비옥한 거 아니냐고 하시겠지만 열대지방에도 나무는 많지만 비옥하지는 않습니다. 그런 지역에 사는 게르만족들은 수렵 채취, 물론 일부 농사도 지었다고 해요. 하지만 농사나 수렵 채취가 어려워지면 당연히 이들은 주변을 약탈할 수밖에 없는 거죠. 어디로 갈까요? 러시아가 있는 동쪽? 당시엔 러시아는 아니었겠지만 동토가 펼쳐진 동쪽으로 가진 않았을 겁니다. 먹을 것이 풍성한 프랑스 지역 또는 이탈리아 또는 좀 더 멀리라면 스페인 지역으로 이동하는 습성을 갖고 있었던 거죠. 이러한 상황이 밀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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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리아로 넘어왔었던 켈트족이 있었죠. 이 켈트족 때문에 로마 시대가 점령당한 적도 있었어요. 로마한테는 치욕이었죠. 이러한 과거가 있는 로마는 게르만족이 이동하기 시작하자 긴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특히 이들의 이동을 막기 위해서 보냈던 사령관들이 백전백패합니다. 심지어 팔만 명이 몰살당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해요. 로마의 시민병들의 퀄리티가 떨어져서 라고도 보여지고요. 사령관이었던 원로원 의원들 간의 불협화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자 게르만들은 로마 별거 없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휘젓고 다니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이들은 체계적인 군인은 아닙니다. 이들이 몇십만씩 움직였다고 하는데 단순히 군인들의 숫자가 아니라 그 안에는 모든 부족민이 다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림을 살펴보면 아이를 업고 있는 엄마의 모습도 보여집니다. 제가 보여드리는 사진은 크게 두 가지를 보여드립니다. 하나는 라인강. 이 라인강의 위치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져요. 유럽에서 그래도 라인강, 도나우강 이런 강들은 굉장히 큰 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강을 기준으로 부족들이 갈라져 살고 있었던 거죠. 게르만인들이 라인강을 넘었다는 것은 그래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이후 이 차 대전 때도 이 라인강을 넘느냐 못 넘느냐를 갖고 연합군과 독일군이 치열하게 공방전을 벌이게 되죠. 그 옆에 그림은 당시 주력 부족이었던 테우토네스족과 킴브리족의 이동 경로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프랑스 지방, 지금의 오스트리아 지방, 그리고 스페인의 북부 지방을 싹 쓸고 다닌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전장도 표시가 되어 있죠. 이곳에서 백전백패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자 로마에서도 슈퍼스타가 필요했던 거죠. 그렇죠. 마리우스가 있었던 겁니다. 원로원에서도 이쯤 되자 마리우스의 집정관 취임 그리고 사령관 취임을 막을 수가 없는 거죠. 아니, 하라고 해야만 되는 상황까지 몰렸던 겁니다. 마리우스는 오 회 연속 집정관에 당선되는 기염을 토한 인물이기도 합니다. 이 배경에는 로마의 위기가 있었던 거고요. 심지어 마리우스가 킴브리 전쟁을 해결하기 위한 집정관으로 선출될 때는 출마도 하지 않은 상태였다고 해요. 이 전까지만 해도 출마를 반드시 해야 표를 받을 수 있고 그리고 집정관이 될 수 있었거든요. 예외적인 상황에 예외적으로 대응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만 예외적인 상황에 의해서 과거의 시스템이 균열이 가기 시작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시대의 흐름이 완전히 넘어가고 있었느냐 아니면 일시적인 현상이었느냐의 차이라고 보여져요. 조선시대에 비변사가 강해진 것, 조선 중기 이후 신하들의 세력이 강해진 것, 이런 것들이 모두 연결되면서 사회 현상을 만들어낸 것과 유사하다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당선된 마리우스, 당연히 기세등등했을 겁니다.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래서 군인으로 잔뼈가 굵은 마리우스는 군제 개혁을 시도합니다. 징병제에서 모병제로의 변환입니다. 한국이 지금 하고 있는 것은 징병제죠. 모병제는 원하는 사람만 군대를 가는 거죠. 이렇게 바꾼 배경에는 군대의 질 저하가 있었던 거죠. 그라쿠스 형제가 이야기했던 중산층의 붕괴의 문제점, 이 부분을 마리우스는 사회현상으로 받아들였다기보다는 군인으로서 받아들인 거죠. 그리고 이 부분을 해결할 방법으로 농지개혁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군제개혁을 선택한 겁니다. 시야가 좁았다? 라고도 볼 수 있지만 군인으로서의 임무에 충실했다 라고 보는 것이 더 옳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되면 군인들에게 정상적인 월급이 주어져야 되고요. 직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일종의 공무원이기 때문에 퇴직금이 필요합니다. 이 부분에서는 그라쿠스 형제의 개혁과 다시 만나게 됩니다.
식민도시 건설. 전쟁에서 살아 돌아온 전우들에게 살 공간과 살 방법을 제공해야 되고 당시에 가장 좋은 방법은 토지를 나눠주는 것이었죠. 만약 농사를 짓지 않는다 하면 농사를 짓는 사람들이 모여 사는 도시에서 다양한 경제활동을 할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들으면 그라쿠스 형제가 문송합니다 이고 마리우스가 진정으로 로마를 다시 살린 인물로 비춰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우스의 모병제 정책은 생각지도 못한 결과로 이어집니다. 바로 군대의 사병화입니다. 크리엔터스 파트로나스 관계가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마리우스와 같이 전장을 뛰어다녔던 군인들, 특히나 군인들과 친화력을 보여줬던 마리우스. 그렇다면 이 군인들은 마리우스의 팬클럽이 되는 거죠. 클리엔터스가 되는 거죠. 그러면 마리우스가 선거에 나가거나 법안을 제출하면 민회의 주인공인 병사들은 당연히 마리우스를 지지하게 됩니다. 이 정도까지는 그렇다 칠 수 있어요. 그런데 쿠데타라는 것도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카이사르까지 가기 전에도 이미 술라, 앞에서 살펴봤죠? 마리우스의 유능한 부하장교였던 인물이죠. 이 술라가 사병화된 자신의 군대를 이끌고 로마로 진군하는 쿠데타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성계가 앞서 왕건이 사병화된 군인을 이끌고 왕조를 세우죠. 그런 다음에 제일 먼저 하는 일이 무엇이냐 하면 사병 혁파입니다. 이러한 사병을 낳은 것이 바로 모병제였다는 것을 생각한다면 마리우스의 개혁은 생각해 볼 부분을 많이 던지게 됩니다. 슈퍼스타 마리우스가 전장에 등장하자 전세는 바로 로마 쪽으로 넘어가기 시작합니다. 이때 게르만족들이 로마가 센 모습을 조금씩 보여주기 시작하자 강화를 하자 하면서 제안했던 것은 우리에게 정착할 땅을 달라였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인구가 삼십만이라는 걸 생각해야 됩니다. 어느 땅을 줄 수 있을까요? 육천 명 정도가 살 수 있는 식민도시를 만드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입니다. 쉽지 않은 거죠. 누군가를 몰아내야 될 수도 있는 거죠. 심지어 이런 부족들을 분리해서 도시를 건설하라고 한다면 받아들였을까요? 때론 로마가 냉정했다라고 해석도 합니다만 로마도 현실적으로 쉽지 않았을 거예요. 이후 카이사르가 갈리아 전쟁을 치르게 되는데 굉장히 비슷한 배경을 가지게 됩니다. 그래서 게르만족의 제안을 거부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나서 마리우스는 각개격파 형태로 해결을 해나갑니다. 왜냐하면 마리우스가 모은 군대가 십만이었다 해도 상대는 삼십만이었고 이미 기세등등한 상태였던 거죠. 그래서 마리우스는 정면으로 전쟁을 치르기보다는 자신을 조롱하면서 지나가는 테우토네스족과 암브로네스족을 섬멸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아직 킴브리족이 남았죠. 킴브리족은 다른 코스로 내려오고 있었고 소통의 중요성을 알지 못했는지 동행하던 부족이 몰살당한 걸 모르고 있었다고 해요. 그래서 적진에 뛰어들어서 독안에 든 쥐가 되어서 섬멸이 되었다고 합니다. 거의 대부분 전사를 하고 심지어 자결도 하고 이런 상황이었다고 해요. 살아남은 사람들은 당연히 노예화가 되었다고 합니다. 마리우스는 인생 정점을 찍게 됩니다. 당연히 화려한 개선식을 거행했고요. 이러면서 마리우스는 로마 시민의 영웅으로 자리를 잡습니다. 하지만 원로원과는 척지게 된 상황인 것을 반드시 기억해 둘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또 하나, 군인으로서 성공한 마리우스. 그의 앞에는 원로원 의원이 있고요. 다시 얘기하면 정치가로서의 마리우스의 모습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이죠. 미국이 이 차 대전을 끝내고 맥아더와 아이젠하워가 모두 대통령 출마를 하는 상황까지 갔었다고 해요. 결국은 아이젠하워가 대통령이 됐죠. 군인으로서 멋진 모습을 보여준 사람이 정치가로서 반드시 멋진 모습을 보여준다고 할 수 있을까요? 차범근이 훌륭한 축구선수라고 해서 최고의 지도자, 최고의 축구 행정가가 반드시 된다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같은 축구임에도 불구하고요. 군인으로서의 모습 그리고 정치가로서의 모습은 거리가 더 있어 보입니다. 모두 실패하는 것도 아니지만 모두 성공하지도 못하는 것이 이러한 변신인 것 같습니다.